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돈수입니다. 마음이 간절하면 이루어지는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요즘에 굉장히 감사한 인사를 받은 적이 있어요. 어떤 감사의 인사를 받았느냐면, 어떤 손님이 여기 오셔갖고 53세입니다. 양띠. 1967년생 양띠인데 정미생이에요. 근데 그분이 오셔갖고 가게를 빨리 팔아야 된다는 거야. 요즘에 근데 가게가 팔립니까? 그냥 빼면은 몰라도 권리금 받기가 어려워요. 근데 권리금을 그래도 많이 어느 정도 받아야 되겠다는 거지. 일본에 와갖고 16년 동안 장사를 하셔갖고 장사가 어느 정도 잘 되기 때문에 16년 동안에 했던 그 권리금을 받아갖고 나가야 되겠다는 소리라요. 내가 그래서 그분한테 요즘에 쉽지 않다 그랬더니, 아, 그 쉽지 않은 거는 나도 아는데 그래도 좀 팔게 해주세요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음력으로 4월달이니까 우리는 7, 8월달, 음력으로 7, 8월달이나 팔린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하루빨리 팔고 나가야 되겠다. 한국에서 여의도에서 뭐 가게 사업체도 열어놓은 것도 있고 이거저거 해서 하루빨리 한국에 나가야 된다고 땡깡을 피는 거예요. 땡깡은 아니고요. 부탁을 하는 거죠. 부탁해요. 법사님이 하면 뭔가 될 것 같아요. 왜 안 돼요? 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매매부적을 써드렸어요. 매매부적을 3장 4장하고 매매부적만 써서 될 게 아니더라고. 장사가 일단 잘 되고 매매부적을 써야죠. 왜? 지금 도쿄나 찌바나 이쪽에는 전부 다 뭡니까? 영업을 정지를 했었고 지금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기 때문에 장사가 안 되죠. 그래도 그 사람이 해달라니까 어떡합니까? 시키는 대로 말을 잘 들어야지. 그래서 그 친구 그분이 어느 거를 갖다 이제 부적을 써드리고 장사 잘 돼야 되니까 장사 잘 되는 부적하고 해갖고 한 10장 정도 써드렸어요. 써드렸는데 제가 아는 분들도 이제 뭐 살 사람들이 있어갖고 준비를 했었고, 그런데 한 일주일 만에 가게가 팔렸다고 때리링 전화가 왔어요. 법사님 가게가 팔렸어요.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됐어? 그랬더니 가게가 팔렸대요. 어떤 분이 가게를 이제 매일같이 이제 살 생각이 있어서 이제 와본 거죠. 근데 그분이 오실 때 오는 날은 항상 손님이 있고 바쁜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올 때마다 바쁘고 올 때마다 바쁘니까 일주일 동안 5일 동안 와서 매일같이 와서 가게를 봤다는. 가게를 볼 때마다 보니까 손님도 있고 바쁘거든. 그러니까 보는 사람 입장에서 권리금 주고 하겠어 안 하겠어. 그래서 그 친구가 그분이 그 가게를 샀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는 거야. 법사님이 7, 8월 달에 팔린다고 하는 게 재수대가리 없어갖고 6월 초순에 팔렸어요. 그래서 6월 3일 날 나갔어요. 6월 2일 날. 그러니까 6월 1일 날 그때 6월 1일까지 가게 장사를 하고 6월 2일 날 지금 한국으로 나가셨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그냥 말한다고 보면 이해가 안 가죠. 이해가 어떻게 이해가 갑니까? 안 팔리는데. 내가 봐도 좀 안 팔릴 것 같아요. 그런데 권리금 받고 가게를 빼고 한국에 나가시더라 이거죠. 그래서 요즘에 보면 이런 분들이 종종 있어요. 많아요. 그래서 대구에 계신 분도 정신없이 바빠갖고 못 살겠다는 거야. 너무 바빠갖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부산에 계신 분. 부산에서도 이번에 또 가게를 오픈을 했어요. 알지도 못한 오픈을 했지만 제가 이제 그거는 써니 갤러리 관장님을 통해서 전시회를 하고 거기 오셨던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아들인데 스물 몇 살의 아들이 잘생긴 미남자인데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스물 몇 살인데. 어지간하면 사업 하지 말라고 하고 싶은데 물어보니까 하라는 거야. 그래서 뭐 신령님이 하라는데 방법이 있습니까? 그래서 날짜 잡아갖고 좋은 날짜 잡고 집세 싼 거 싸고 좋은 여건에 의시도 괜찮은 거에 딱 들어가라 그랬더니 이제 나와서 수영구에다가 또 오픈을 했어요. 그런데 그분은 또 거기서 대박이 났다며, 대박이. 그래도 일단 따로따로 해갖고 해야 되니까 하는 건데, 법사님 덕분이에요. 그런데 사실상 제가 뭐 한 게 있나요? 저는 기도하는 거죠. 기도를 하는데 다 그분들이 잘 돼갖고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는 거고, 대구에서 사업하시는 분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 날씨가 덥죠. 제가 요즘에 밖에 나가서 마스크 끼고 돌아다녀 보면 너무 답답해 갖고요. 숨 칵칵 막히고 죽을 것 같아요. 땀나고. 그런데 그분들은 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사업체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은 덕분입니다. 왜? 무슨 좋은 일만 있으면 선생님 덕분이라고 그래요. 이런 말 들으면 제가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죠. 제가 살은 좀 빠졌는데 요즘에 부지런히 <laughs> 먹어갖고 맛있는 거 너무 많이 먹어갖고 조금 찐 것 같아요. 근데 얼굴도 좋아지고 그랬는데 사람이라는 게 보람이 있다는 거예요. 굉장한 에너지예요. 누군가가 상대방한테 기분 좋게 말해주는 거 여러분들 꼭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제 주변에 계신 분들만 다 사람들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다른 분들도 아유 선생님 덕분이에요, 법사님 덕분이에요. 어떤 분은 거기다 맨날 무당님 덕분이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뭐 그림 그리니까 뭐 작가님이라고 하고 또 법사님이라고 하고 스님이라고 하고 호칭을 다양하게 부르시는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해주시니까 칭찬에는 춤을 춘다고. 전 춤을 잘 못 추는데 너무 고맙고요. 요즘에 매매가 되셔갖고 한국에 나가셔갖고 너무 고마우신 분 꼭 성공을 빌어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사업하시는 분들도 꼭 좋은 일 있길 바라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장사가 안 돼갖고 매매하시려고 나온 거 꼭 매매되게 열심히 기도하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처럼 안 좋은데 막 팔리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좋은 기적 같은 게 있다. 그리고 간절한 걸 뭘 믿을 때는 조금 시간을 줘라. 믿음을 가질 때는 조금 시간을 줘야지. 너무 hurry up, 너무 서둘러 갖고 안 되잖아요. 빨리빨리 快快 뭐 이렇게 早く早く 하는데 너무 빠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꼭 좋은 일 있다고 보고 믿음이 있으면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꼭 행복하시고 여러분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